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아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주님 앞에서 깨어서 말씀을 묵상하며 이 하루를 출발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는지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성전되어 살게 하여 주시고 무성한 입만이 아닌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없는 삶, 주님 앞에 많은 열매를 가지고 주님 앞에 서는 우리의 삶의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2장입니다. 본문 읽기는 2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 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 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감추었으니 혼인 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으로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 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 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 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아멘.
21장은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혼인잔치의 비유를 통해서 천국을 설명해 주시고요. 그리고 세금 논쟁, 그리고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다윗보다 크신 메시아에 관한 말씀이 21장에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은 바로 하나님 나라에 누가 들어가는가라는 그거에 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바로 임금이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풀어 놓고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보면 그 청함, 맨 처음에 청함을 받았던 사람들은 들어가지 못하고 나중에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임금은 이제 잔치를 베풀어 놓고 먼저 초청장을 보냈던 사람들을 잔치에 참여하라고 요청합니다. 그들이 와달라고 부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먼저 청함을 받았던 사람들은 한사코 거절합니다. 그래서 다른 종들을 보내서 다시 한번 이 혼인잔치가 준비됐으니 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오히려 여러 가지 핑계를 댑니다. 나는 이제 혼인을 했으니 갈 수가 없고 밭에 나가야 되고 또 어떤 사람은 나에게 사업 때문에 가야 된다. 그리고 최악은 오히려 초청 임금의 혼인잔치에 초대했던 종을 잡아 죽이고 모욕까지 하게 됩니다. 자, 임금은 이런 종들을 붙잡아 모욕한 거에 대해서 그냥 있을 수 없죠. 그래서 군대를 보내서 임금의 종들을 모욕한 사람들을 죽이고 동네를 불살라 버립니다. 천국의 혼인잔치가 열렸다라는 것은 바로 심판의 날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날에 있어 먼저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그 청함에 응하지 않기 때문에 심판의 날, 재앙의 날이 되지만, 그러나 이제 그 재앙의 날이 끝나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오히려 해방의 날, 하나님 나라가 열리는 날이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임금은 이제 그 동네를 심판하고 종들에게 나가서 저 사거리에서 아무를 만나든지 그들을 이 잔치에 초대하라고 말합니다. 임금의 말대로 종들은 나가서 선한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구별 없이 모두를 그 잔치에 초대합니다. 그래서 그 잔치에는 손님이 가득합니다. 이 말은 이제 하나님 나라의 그 구원은 모든 이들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열려 있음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에 일어납니다. 임금은 초대받은 사람들을 보려고 그 잔치에 갔는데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을 보게 됩니다. 그들을 불러 그에게 나가서 친구여, 너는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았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때 아무 말도 못하죠. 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예전에 설교를 했으니까 여러분이 기억나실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길거리에 나가서 촛대를 받아서 잔치에 온 사람들은 보나마나 사거리에 있다는 것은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이니까 당연히 임금의 잔치에 참여할 만한 예복이 없죠. 그런 예복을 갖지 못한 사람에게 예복을 입지 않은 것을 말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설교 시간에 언급한 대로 예전에 먼 길에서 예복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이 그 예복을 입도록, 그 준비하지 못한 예복을 입을 수 있도록 그 임금의 그 집 입구에, 그러니까 왕궁 입구에 예복을 준비해 놓는다고 말했죠. 그게 이스라엘의 풍습이라 그랬습니다. 이미 예복이 준비되어 있었고요. 그 예복을 입고 참여하는 게 이 청함을 받은 사람들의 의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복을 입지 않고 잔치에 참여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금은 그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에게 분노했고 바깥 어두운 데 내 던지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11절에서 13절에 이렇게 있죠. 11절에 임금이 손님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고, 임금이 다 준비해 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입지 않은 거예요. 그러자 13절 임금이 사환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자, 여기서 예복이라는 거는 임금의 잔치에 참여할 만한 마땅한 자격 조건을 말합니다. 자, 그것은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불렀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오라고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 하나님의 지명받아 부름받은 백성들의 삶의 길은 뭐겠어요? 하나님 나라를 향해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 따라 돌보고 사랑하고 섬기고, 어제 말씀처럼 주님께서 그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나의 삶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는 그 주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 바로 예복을 준비하는 것이고 예복을 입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청함을 받은 사람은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하나님 나라에 부름받은 것은 모든 사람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사람은 매우 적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자리, 이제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도록 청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청함에 합당한 삶을 살아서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그 구원의 완성의 자리에 올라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초대하여 주시고 그 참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삶의 자리, 이 순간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빛의 옷을 입고 선한 이웃 되어서 주님 마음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마음 따라 살면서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돌보고 그들의 삶을 돌아보면서 그들의 어려움을 해결하며 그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백성 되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없는 삶 되시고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며 함께 주님과 함께 즐거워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